예술은 잘 만들면 되는 것 아닌가? 아니면 설명까지 잘해야 인정받는가? 사실 아무리 멋진 말로 작품을 포장해도 작품 자체가 기본적인 기준을 충족하지 못하면 좋은 작품이 될 수 없습니다. 재료가 부실하고 기술이 약하고 너무 흔한 방식이라면 설명이 아무리 훌륭해도 그 작품은 결코 좋은 작품이 될 수 없죠. 하지만 작품이 충분한 힘을 가진다면 말 한마디 없어도 스스로 말할 수 있습니다. 그렇다고 설명이 불필요한 건 아닙니다. 최고의 작품은 형식과 내용이 시너지를 이룰 때 탄생합니다. 즉각적인 시각적 힘과 그 아래 숨겨진 개념, 서사, 아이디어가 결합되면서 감상의 층위가 깊어지는 겁니다. 그래서 작가들은 고민합니다. 그럼 내 작품을 어떻게 설명해야 하지? 굳이 설명해야 하나? 여기서 AJ Kurian이 제안하는 첫 단계는 아주 간단합니다. 당신의 작품을 처음 보는 사람처럼 다시 보세요. 이론을 끌어오지 말고 먼저 사실을 적으세요. 무엇이 반복되는지, 어떤 재료가 자연스럽게 손에 잡히는지, 색은 왜 이런지, 질감은 왜 이런지, 이 작은 관찰들이 억지스럽지 않은 작가의 언어가 됩니다. 그런데 또 이런 두려움이 있죠. 설명을 많이 하면 작품의 마법이 사라지는 거 아닌가? AJ는 언어는 작품을 해석해버리는 도구가 아니라 작품으로 들어가는 입구가 될 수 있다고 말합니다. 작품이 만들어내는 감각, 질감, 분위기, 이걸 포착하는 언어는 마법을 없애지 않고 오히려 관객이 작품에 더 깊이 들어가도록 도와줍니다. 중요한 건 너무 일반적인 말을 쓰지 않는 겁니다. 창작은 여정이다. 나는 나를 표현한다. 이런 말은 누구나 할 수 있죠. 항상 작품으로 돌아가 구체적인 것에서부터 설명을 시작해야 합니다. 결론, 예술은 설명보다 제작이 중요합니다. 그런데 설명도 작품을 더 풍부하게 만드는 중요한 도구입니다. 설명은 작품을 덜어내는 게 아니라 관객에게 더 넓은 문을 열어주는 일이죠.